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아, 열 시에 딱 생방이 아니라 여러분, 오늘 방송 어차피 조금 많이 할 거니까요, 여러분. 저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? 에워저우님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감사합니다. 귀요미? 나이스! <laughs> 이거는 이거로 땡겨와.
작전이 효과를 보입니다.
그리고 이거로 먹어. 깔끔하게. 오케이. 야, 이건 무조건 이긴다. 저 똥만 내가 먹으면 완벽한데. 저 똥만 내가 먹으면 진짜 완벽한데.
무리지어 있는
오케이, 나이스!
대양란
야, 넌 지옥 갔지?
배를 갈취하고 있군요.
난 천국이 따로 없다.
탈
어이야, 퍼킹!
광이 이제 두 종밖에 안 남았군요.
완고! 완고! 어?
지금 전화 한 통화면
괜찮아, 괜찮아?
적군이 멸종위기에 처해 신경전으로 나아갑니다.
괜찮아! 괜찮아! 왔구나, 왔구나! 왔구나, 왔구나! 왔구나, 왔어!
더 깊은 곳으로 몰아가려고 합니다.
이거야? 이거야? 왔어?
이제 대기작전에 들어갑니다.
파고! 간다, 간다! 곱하기 사! 아하! 쓰다 돈 내놔, 새끼야! 가, 임마, 자러 가, 씨, 자러 가, 이. 자러 가! 사백만 원 어디서